사도행전 16장 22절입니다. 무리가 함께 일어나가 있습니다. 이 반대 유대주의적인 소송은 광장에 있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두 사람은 정식적인 재판도 받지 않은 채 옷이 찢기고 매를 맞았다고 합니다. 바울은 매 맞은 적이 3번 있다고 했다고 고린도 후서 11장 25절에는 나와 있는데요. 유대인들은 매질을 39번으로 제한하고 있지만 로마인들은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로마인들은 채찍에 납이나 뼈를 박아 때렸으므로 몇 번만 매질을 해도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었는데요. 행정관들은 성난 군중 중심리에 밀려 공직자로서 갖춰야 할 최소한의 정의감까지도 잃어버리고 말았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3절에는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하였다가 나오는데 로마인들은 식민지 백성들에게 공포감을 주기 위해 난폭한 행동을 곧잘 행하였다고 하고요. 24절에는 간수는 단단히 채워놓았다는데 마치 위험한 정치범이 사형수를 다루듯 어둡고 습한 더러운 깊숙한 감방에 가두고 착고까지 단단히 채웠다고 하는데요. 이 착고는 두 발을 쫙 벌리게 하고 채워놓기 때문에 통증이 심해 잠을 자기 힘들게 하였다고 욥기 33장 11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25절입니다. 25절에는 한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송을 나오는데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한밤중 가운데서도 빛을 바라보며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할 자유를 가지며 부자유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찬송할 자유를 가집니다. 그들은 기도할 때 마음속에서 기쁨이 솟아오름을 느꼈으며 자연히 찬송이 터져 나왔을 것입니다. 그들은 고통당한 욥처럼 하나님께서 밤중에 노래하게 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며 육체적인 고통으로 인하여 영적으로 더욱 순결하게 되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그들의 기도와 찬송은 하나님께서 들려졌으며 다른 죄수들도 듣고 있었다고 하고요. 미할 유형은 죄수들이 조용히 귀를 기울이고 계속 듣는 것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26절인데요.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가 나오는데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고 찬송을 부르는 그의 종들을 더 이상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기도와 찬송에 응답하려는 듯 하나님께서는 큰 지진을 일으켰죠. 이 지진은 기초까지 뒤흔들 정도로 강력한 것이었기 때문에 즉시 모든 문들이 다 열리고 또한 초자연적인 것이었기 때문에 모든 죄수들의 사슬들까지 다 풀리게 만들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7절에는요. 간수가 자살하려고 했다가 나오는데 로마법은 죄수들이 탈옥을 했을 경우 지키던 간수가 달아난 죄수의 형벌을 대신 받아야 한다고 규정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나옵니다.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밀어넣었던 그 간수는 잠에서 깨어나 두려움에 떨면서 자살을 결심하였습니다. 당시 이교 철학, 특히 스토아 철학은 처벌을 피하거나 고뇌를 벗어나기 위해 자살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다고 합니다.
일본의 하리까리 할복도 마찬가지라고 하는데요. 다른 죄수들이 도망가지 않는 것은 지진 때문에 무척 당황했거나 두 전도자의 모습에 큰 감명을 받아 그들에게서 어떤 지시가 내릴 것을 기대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28절에 보면 당신 몸을 해치지 마시오가 나오는데 밖에 있던 간수는 캄캄한 감옥 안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죄수들이 다 도망간 것으로 알고 있었지만 안에서는 밖을 어느 정도 볼 수 있었던 것 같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가 나오는데 대개 간수는 담대하고 폭력적인 기질을 가진 사람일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는 얼마 전 바울과 실라를 흉악범을 다루듯이 무례하고 난폭하게 감옥에 밀어 넣었습니다. 이제는 그들 앞에 겸손히 엎드렸고요. 붙잡은 자가 이제는 오히려 붙잡힌 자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간수는 죄수들이 도망가지 않는 것을 보고 놀랐고 바울과 실라가 옥문 앞에 태연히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더욱 놀랐을 것이라고 합니다. 30절에 보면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가 나오는데 다른 죄수들은 단단히 묶어놓고라는 구절이 첨가되어 있는데요. 아마도 간수는 바울과 실라의 설교를 전해 들었거나 또는 점치는 여종의 고침을 받은 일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만 합니까? 라는 질문인데 어쩌면 그는 바울 일행의 구원의 길을 전한다는 소문을 들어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간수는 지진을 비롯하여 자신의 경험으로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눈앞에 펼쳐지고 죽음과 삶의 틈 사이에서 자신의 한계를 느끼게 되자 인간 구원의 방법이 무엇인가를 물어보았을 것입니다. 31절에 주 예수님을 믿으시오가 나오는데 오순절 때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는 회개하십시오라고 답변하였습니다. 여기에서 회개라는 말이 없는 것은 바울이 그 간수의 말과 태도에서 이미 참된 회개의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는 이미 믿을 준비가 되어 있었죠. 그는 막연히 구원을 요청했지만 바울은 근본적인 영적 구원을 제시했으며 그는 무엇을 행해야 할 것인가를 물었지만 바울은 오직 믿으라고만 답변했습니다. 행위가 아니라 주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유일하고도 완전한 구원의 길입니다. 당신의 집안인데 직계 가족뿐 아니라 하인들까지도 포함하고 있죠. 여기에서 가족도 함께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당시 가족 제도는 지금과 같이 개인적으로 분리되지 않고 가장의 권위에 복종하는 한 몸, 하나의 일체적 존재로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것은 가장이 믿는다고 가족이 구원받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구원은 철저히 개인적인 것입니다. 32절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다는데 참된 믿음을 가지려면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올바른 구원의 방법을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 말씀 위에 믿음이 세워지지 않으면 마치 모래 위에 세운 집처럼 쉽사리 무너지고 만다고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33절에는 상처를 씻어 주었고가 나옵니다. 바울과 실라는 맞은 상처에 흐르는 피를 채 닦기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되어지는데, 상처를 씻어준 것은 간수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과거의 잘못을 회개하고 바로잡지 않는 신앙 고백은 한낱 형식적인 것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즉시 세례를 받았단데 아마도 간수가 두 사람을 감옥에서 데리고 나와 모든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준 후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려가기 전 법정에 뜰에 놓아두었던 직사각형의 물통에서 씻김과 세례를 베풀어줬을 것입니다. 세례의 방식이 언급되지 않는 것은 그것이 구원의 필수 요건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 간수는 외적인 상징의 물세례를 받음으로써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심을 느꼈을 것입니다. 34절입니다. 데리고 올라가서가 나오는데 간수의 집은 감옥 위에 있었던 것처럼 보여지고요. 음식을 대접하고는 문자적으로 상을 차려주고 있듯입니다. 그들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못했을 것이고 크게 기뻐하였다는 기뻐 날뛰었다의 뜻이고 하마터면 장례를 치를 뻔했는데 이제 온 집안이 구원을 얻고 세례를 받았으므로 잔치 분위기일 것입니다. 한편 간수가 죄수를 개인적으로 데리고 나가 대접하려 한 것은 직권 남용을 넘어 위법적인 행동으로 간주될 수 있는데요. 그러나 다음날 행정관이 석방명령을 내린 것을 보면 그 밤의 지진은 모든 당국자들의 두려움과 놀라움에 휩싸이게 한 초자연적인 사건으로 인식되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이 간수는 아가야 지방의 첫 열매인 스데바나라고 추정하기도 하여진다고 고린도전서 16장 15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35절입니다. 직원들이 나오죠. 채찍을 가진 자들이라는 뜻이라고 하고 행정관을 따라다니면서 명령을 떨어지면 죄인들을 때리기도 하고 놓아주기도 하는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때 행정관의 지시사항을 전달한 사람은 어제 바울과 실라를 채찍질한 바로 그 사람들이었을 것인데요. 풀어주라는 행정관들이 법정에 모이는 날이 되어 일어난 지진을 생각하여 두려워하여라는 구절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풀어준 것이 지진으로 충격을 받았는지 아니면 루디아가 영향력을 발휘했거나 행정관이 뒤늦게 올바른 판단을 했는지 자세한 이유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했던 것입니다. 죄수들에게 이제 나오셔서 평안히 가십시오라고 말한 것은 이례적인 것이었죠. 37절입니다. 로마 시민은 우리인데 우리는 실라까지 포함되고 있는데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것은 이곳과 22장 28절에 만 언급되고 있습니다. 로마 시민권자는 무법하게 재판을 받거나 채찍질 또는 고문을 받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가 시민권자라고 말했으나 흥분되고 격분한 군중의 소리에 잠겨 들리지 않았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말하지 않았는지 그 이유는 알 수는 없지만 다분히 의도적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빌립보의 전도 활동이 활성화되고 교회가 세워지며 유대인들의 반대가 심해지고 그때마다 행정관은 바울과 실라에게 행했던 것과 똑같은 무법한 행동을 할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자신들이 범법자가 아니며 만일 투옥시키면 지진과 같은 징벌이 있을 것임을 은연중에 알리려고 했을 것입니다. 만일 그가 보복하려고 했다면 행정관들은 고소했을 것이며 이 사실이 로마에 알려지면 그들은 직위를 해제당하거나 심지어 엄한 벌을 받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데리고 나가라고 하시온데 바울과 실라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상하고 최소한의 조처를 취해줄 것을 요구하였던 것입니다. 38절에는요, 직원들이 전하였다가 나오는데 이 말을 들은 행정관들은 당연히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들은 로마법을 어겼을 때 어떤 형벌이 주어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두려움은 커져갔을 것입니다. 39절을 보면 와서 예언하였고가 나옵니다. 교만하고 자존감 강한 행정관들에게 매우 창피스럽고 괴로운 일이었지만 그들은 직접 찾아와서 예언하다시피 간청을 하였던 것입니다. 40절에는 루디아의 집이 나오죠. 루디아의 집이란 말은 집이란 말은 없다고 합니다. 루디아의 집을 의미하고 형제들은 누가와 디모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회심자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는데 원문에는 그들이 떠났더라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실라만을 가리키며 누가와 디모데는 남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이 무렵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었을 것으로 추측되어집니다. 그때 디모데는 바울이 후에 말한 선물들을 가지고 보내졌을 것 같고 베레아에서 바울과 실라를 따라갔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어느 교회보다도 빌립보 교회에 대해 깊은 애정과 감사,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